네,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무과금 클래스 추천 이제 3편을 제작하게 됐는데요. 처음 볼 클래스는 이제 기사 클래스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 클래스 하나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뭐 예전에 제가 1편, 2편 만들었을 때는 거의 선점기도 없고 광역기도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선택을 거의 안 하는 클래스여서 그때는 이제 뺐었는데, 최근에 리부트 된 이후로 그나마 이제 기사도 선점기도 생기고 광역기도 생겨가지고 좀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스킬을 좀 보게 되면은 기사 장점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일반 스킬을 아데나로 배울 수가 있거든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그 중에 풀링이라는 배타적 선점기를 아데나로 배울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보통 다른 클래스들은 배타적 선점기 배우려면은 뭐 명코 8만 개, 뭐 16만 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기사는 이제 선점기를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또 광역기, Demolition이라는 광역기를 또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요. 추가로 이 taunt라는 스킬이 있는데, 몹을 성공 몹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술인데, 이 taunt라는 스킬도 아데나로 배울 수가 있어서 웬만한 스킬들은 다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게 기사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일반 스킬 중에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은 이제 Vital Armor, Mighty Attack, 이거 두 가지인데, 초반에 일반 스킬을 배우는데 명코가 적게 들어가는 게 장점이고, 혈맹상인에서 보면은 이제 Vital Armor랑 Mighty Attack, armor까지 배운다고 하더라도 총 32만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에 들어가는 이제 명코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것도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좀 단점이 나타나는데, 혈맹상점에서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영웅 스킬이 대부분이 다 싸움용이에요. 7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팬텀 블레이드, 또 100만 개 Charging Stun, 또 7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쇼크 스턴, 이거 세 개는 싸움용이라서 사냥만 하시는 형님들한테는 크게 필요가 없거든요. 유일하게 배울 수 있는 이제 영웅 스킬이 블로우 어택인데, 블로우 어택은 이제 100만 개로 배울 수 있고, 이 블로우 어택 빼고는 나머지는 이제 사냥에 필요 없는 스킬이라서 이게 좀 큰 단점이긴 하죠. 명코를 모아봤자 이제 사냥용 스킬은 하나밖에 못 배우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 뭐 그나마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전설 스킬 리커버리 아머가 사냥에 도움이 되거든요. 어떤 클래스들은 200명 명코로 이제 전설 스킬 배워도 뭐 광전사가 특히 그렇죠. 이제 사냥에 전혀 쓸모없는 그런 스킬들이 있는데, 그래도 기사는 이거 리커버리 아머가 사냥에 도움이 되니까 이거는 그나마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웅 스킬을 보게 되면은 사냥에 필요한 영웅 스킬이 Blow Attack, Pride, Reduction Armor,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 이렇게 총 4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명코 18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은 이제 프라이드랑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 이렇게 두 개만 180만 개로 배울 수 있고요. 이 Reduction Armor 베테랑은 뭐 합성으로 뽑거나 아니면 뽑기로 뽑거나 그렇게만 배울 수가 있습니다. 180만 개 명코로 카베, 베테랑 그리고 프라이드까지 배워주고 혈맹상점에서 블로우 어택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게 이제 영웅 스킬은 다예요. Reduction Armor는 뭐 클체 때나 뽑기로 이렇게 배워야 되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전설 스킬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이 다 싸움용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명코 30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게 Grandmaster Stun 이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클리어 베테랑 이 스킬인데 둘 다 싸움용이거든요. 그리고 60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이 Riposte. 이거는 사냥에 뭐 조금 도움이 된다고는 하는데 거의 싸움이 90% 정도 차지하는 스킬이라서 이것도 막 필수로 배워야 되는 스킬은 아니라서 이거 하나랑 팬텀 블레이드 이거 두 개가 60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이거든요. 기사가 사냥에 필요한 필수 전스가 카베마거든요. Counter Barrier Master. 이거를 명코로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나중에 신화 스킬을 도전해서 뭐 그걸 실패해가지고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이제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필수 전스를 좀 못 배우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근데 만약에 클체로 넘어오시는 분들은 Recovery Armor랑 Counter Barrier Master 이거 두 개만 있으면은 사냥용 전스는 다 배운 거나 마찬가지라서 그게 장점이지만 기사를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형님들은 이제 카베마를 배울 수가 없는 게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이제 또 기사가 마지막으로 장점이 하나 있는데 스킬을 사용할 때 촉매제나 뭐 재료 같은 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얘는 뭐 10시간을 사냥하든 20시간을 사냥하든 아데나가 진짜 조금밖에 안 들어가요. 뭐 주문서랑 그리고 뭐 강초 용기 이 정도만 채워주면 되기 때문에 무과금으로 아데나 모으기는 정말 좋은 클래스입니다. 네, 이번에는 다크엘프 클래스 차례고요. 다크엘프도 기사랑 마찬가지로 이제 방패를 못 껴서 이렇게 가더류를 껴야 되는 클래스 중에 하나고요. 뭐 스킬을 좀 한번 봐볼게요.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아데나 스킬만 배운 이제 상태인데 다크엘프도 장점 중에 하나가 광역 스킬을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 이번에 신규로 추가된 Bloody Crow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광역 스킬인데 얘가 피흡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제 몸빵이 다크엘프가 좀 약한 편인데 그 몸빵 약한 거를 피흡으로 좀 커버를 해서 유지력이 좀 높은 편이에요. 다른 영상에도 남겼었는데 이 피흡이 상당하거든요.
뭐 알비노나 이런 폭쟁구역에서 이 피흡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게 좀 좋은데, 이 좋은 스킬을 아데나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명코 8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섀도우 스텝이라는 선점기가 있는데, 이 선점기가 배타적 선점기 기능도 있고 그리고 대시로 붙기 때문에 붙는 동안에 딜 로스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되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마검사랑 좀 스킬 메커니즘 좀 비슷하지만 이게 마검사 선점기랑 좀 차이점은 쿨 타임 초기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몹을 잡고 나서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는데 이거는 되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 스킬 배울 때 이제 명코가 좀 초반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거는 혈맹상점에서 한번 봐볼게요. 일반 스킬을 혈맹상점에서 명코로 배우려면은 Evasion 8만 개, 더블 브레이크 8만 개, 섀도우 팽 8만 개, 그리고 섀도우 스텝 선점기 8만 개, 4개를 배우게 되면은 총 명코 32만 개가 들어가는데요. 이게 32만 개가 뭐 사실 인사이드 방송 한번 하면은 어느 정도 수급이 가능한 개수긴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 32만 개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명코 개수긴 하거든요. 그리고 영웅 스킬은 70만 개로 섀도우 블라인드, 그리고 Venom Mastery 100만 개, Shadow Armor Destiny 100만 개, 이렇게 총 3개 습득이 가능한데 이 중에 사냥에 필요한 스킬은 섀도우 아머랑 그리고 Venom Mastery 이거 2개거든요. 그래서 이거 2개만 사냥에 필요한 스킬이고 섀도우 블라인드는 싸움용 스킬이에요. 혈맹상점에서 파는 이제 영웅 스킬 3개 중에 2개가 사냥에 필요한 스킬이라는 거는 좀 장점인 부분이고요. 네, 섀도우 아머 100만 개, 그리고 Venom Mastery 100만 개 이렇게 배울 수 있고, 명코 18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은 Uncanny Dodge, 그리고 섀도우 대시, 그리고 섀도우 리커버리 이거 3개인데 사냥에 필요한 스킬은 섀도우 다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공속 올라가는 Shadow Acceleration 이거 스킬이랑 버닝 스피릿 이 두 개 스킬은 명코로 배울 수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다크엘프 스킬은 다이아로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월드거래소에서. 그래서 이것도 뭐 단점이긴 하지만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쨌든 모든 영웅 스킬을 이제 배울 수는 있으니까. 전설 스킬은 이제 혈맹 상점에서 배울 수 있는 게 Double Break Destiny 그리고 루시퍼 이렇게 두 가지고요. 이게 좀 가장 큰 장점이긴 한데 혈맹 상점에서 200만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전설 스킬이 둘 다 사냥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클래스는 대부분 전스가 하나인데 두 개까지 배울 수 있어서 뭐 나중에 스킬 유학용으로도 괜찮고요. 그래서 명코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이렇게 더블 브레이크, 루시퍼 200만 전스가 사냥에 도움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명코 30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전설 스킬은 아머 브레이크, 이거랑 Armor Break Destiny 이거고요. 또 2차로 600만까지 모아서 배우는 스킬은 섀도우 쇼크, 그리고 Lunatic, 이렇게 두 가지인데 Lunatic은 사냥에 도움이 되는 스킬이거든요. 더블 데미지 상승, 뭐 크리티컬 발동 확률 상승, 공격 속도 증가, 그리고 피흡, 흡수 강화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Lunatic까지는 배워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뭐 전설 스킬 좀 다 배우는데 필요한 명코가 좀 1000만 개가 들어가는 단점이 있지만 뭐 그래도 좀 다크엘프로 처음 시작해서 계속 끝까지 이제 존버하시는 형님들한테는 어떻게든 명코를 모으게 되면은 또 사냥에 필요한 스킬을 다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다크엘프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단점은 카베팅 스킬이 없는 게 단점이지만 또 웬만한 영웅 스킬들은 명코랑 다이아로 구매 가능한 점, 그리고 전스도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만 언젠가는 명코로도 다 배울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겠네요. 네, 이번에 볼 클래스는 가장 최근에 나왔던 마검사 클래스인데요. 마검사 클래스 장점은 전 클래스 중에 몸빵은 1tier라는 거, 네, 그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스킬을 보게 되면은 선점기, 소닉 블레이드만 빼고 나머지는 다 아데나로 배우는 스킬들인데요. 아데나 스킬만 배워도 에테르 웨폰으로 데미지 증가, 그리고 팔랑크스로 몸빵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Illusion Counter로 카베팅도 배울 수 있고, 라이프 서클로 회복 스킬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데나 스킬만 배워도 웬만한 다른 클래스 영웅 스킬 효율이 나오는 이런 사기적인 클래스라서 마검사는 정말 아데나 스킬만 배워도 효율이 거의 넘사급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선점기 소닉 블레이드가 좀 전에 다크엘프랑 마찬가지로 대시기로 붙기 때문에 딜 로스도 최소화시킬 수 있고요. 혈맹 상점에서 배울 수 있는 이제 스킬 중에 사냥에 필요한 일반 스킬은 에테르 부스트랑 룬블로우, 그리고 에테르 바이탈, 그리고 아까 선점기 소닉 블레이드까지 이렇게 총 4가지인데 선점기 포함해서 일반 스킬 배우는데 명코가 28만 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혈맹 상점에서 배울 수 있는 영웅 스킬은 Supersonic, 그리고 Illusion Counter, Trinity, Rune Mastery 이렇게 총 4가지인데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검사가 이제 Supersonic이 거의 필수 스킬인데 정말 거의 마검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Supersonic 스킬을 혈맹 상점에서 명코 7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게 엄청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총 4개 중에 트리니티 빼고는 나머지는 다 사냥에 도움이 되는 스킬들이기 때문에 Illusion Counter, Supersonic, Rune Mastery 이렇게 3개를 배우면은 사냥 효율이 좀 많이 올라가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혈맹 상점에서 배울 수 있는 이제 200만 개 전설 스킬은 이제 Rune Mastery 레전드인데 얘는 그렇게 막 필수로 배워야 되는 스킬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우게 되면은 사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웅 스킬은 슈퍼소닉, 일루전 카운터, 룬마스터리 이렇게 세 개는 혈맹상점에서 명코로 배우고, 그리고 180만 개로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은 팔랑크스 에이스, 그리고 플라잉 소드, 나머지 하나는 에테르 웨폰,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중에 에테르 웨폰 같은 경우는 스킬 강화를 하게 되면은 공격 속도가 붙기 때문에 뭐 전설 성물이 있거나 1강 이상 스킬이 있으면은 에테르 웨폰은 추천드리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래서 사냥에 필요한 180만 개 영웅 스킬은 이제 팔랑크스 에이스가 거의 필수 스킬이죠. 팔랑크스 에이스랑 일반 팔랑크스랑 회피력 증가, 그리고 reduction 증가, 마방 증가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팔랑크스 에이스까지 배우게 되면은 몸빵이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되게 됩니다. 그래서 명코로 배울 수 없는 스킬 중에 이제 라이프 서클 하나가 있는데, 이 라이프 서클은 HP 회복 효과 증가, 그리고 일정량이 이제 보호막으로 전환되는 스킬인데, 이거는 뭐 있으면 좋지만 그렇게 필수 스킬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명코로 웬만한 필수 영웅 스킬들은 다 배울 수 있다는 게 엄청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전설 스킬로 넘어오게 되면은 아까 룬마스터리 레전드, 이거는 명코 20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이고, 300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전설 스킬은 룬스턴, 그리고 룬버스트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룬버스트는 사냥에 그래도 도움이 됩니다. 데미지 증가가 붙어있기 때문에 뭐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있으면은 그래도 사냥하는데 도움이 좀 많이 돼요. 그리고 600만으로 배울 수 있는 게 팔랑크스 레전드랑 라이프 스트림 이렇게 두 가지인데, 뭐 현존하는 600만 스킬 중에서 저는 거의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팔랑크스 레전드가. 이름에도 붙어있지만 거의 진짜 레전드 스킬이기 때문에 마검사분들은 600만 개까지 모아서 이제 1차로 룬버스트 배우고 2차로 팔랑크스 이렇게 배우는 게 좀 정석이긴 한데요. 정말 레전드 스킬밖에 이제 효과가 거의 사기급입니다. 신화 스킬이랑 거의 맞붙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제 600만 개 모아서 팔랑크스 레전드까지 배우게 되면은 배우기 전에도 몸빵이 좋지만 몸빵이 거의 한 2배, 3배는 올라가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직업이 마검사가 아니고 팔랑크스다. <laughs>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팔랑크스 스킬이 거의 마검사의 꽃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영웅 스킬 중에는 슈퍼소닉. 이거 두 개가 마검사의 메인 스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명코로 사냥용 필수 스킬들을 대부분 습득이 가능한데, 유일하게 스킬을 못 배우는 게 일루전 카운터, 이 카베 전설 스킬만 명코로 좀 배울 수가 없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이 단점을 빼더라도 나머지 스킬들이 거의 대부분 명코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는 것 같아요. 당연히 있으면 좋겠지만 이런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클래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사, 다크엘프, 마검사까지 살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클래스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은 대부분 마검사를 추천드리거든요. 마검사가 처음에 시작하기도 좋고 몸빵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피해복 스킬도 있기 때문에 유지력도 좋아요. 그리고 명코를 모아서 필수 스킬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장점 중에 하나라서 지금 현재로서는 저는 마검사가 가장 좋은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무과금 형님들이 시작하기에는요. 3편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나중에 또 클래스 케어가 되거나 뭐 신규 클래스가 추가되면은 그때 또 다음 편 제작해서 이렇게 안내 드리도록 해볼게요.